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혼유 차량이고요. G30에 18년식이고 34,000km 정도 타셨다고.
2018년식. 안타까운 소식인데 주행 중에 차량이 시동이 꺼졌어요. 그 이후에
다시 안 걸렸고 시동을?
다시 시동이 안 걸려서 인을 해서 입고된 차량인데 점검이 다 끝난 건 아니지만 약간 좀 걱정이 되네요.
그러니까요. 큰일 날 뻔하셨네.
네.
그러면 우리 차 어디 한번 봐야 되는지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. 그러니까 우리가 혼유됐을 때 문제되는 부분을 다 교체를 해야 되지만 그러면 또 비용이 많이 들잖아요.
그렇죠.
그래서 좀 최소한의 비용으로 좀 도와드려야 되는데 어떤 부분을 좀 봐야 될지 제가 감이 잘 안 와가지고.
네. 자, 디자인 커버를 먼저 빼보고,
혼유됐을 때 봐야 될 포인트 좀 한번 부탁드릴게요.
우리가 지금 봐야 될 포인트는 인젝터, 연료 라인, 고압 펌프, 그 다음에 쇳가루가 돌았을 경우에는 연료 탱크와 연료 라인을 클리닝을 같이 해줘야 되죠.
클리닝까지.
예.
여기서 비용이 제일 많이 드는 데가 어떤 거예요?
당연히 인젝터와 고압 펌프죠.
아, 그러면은 그 혼유된 문제가 인젝터나 고압 펌프가 이상이 없는지 체크를 하는 게 중요하겠네요.
그렇죠. 체크를 하는 게 중요하죠. 근데 그게 뭐 육감적으로나 아니면 어떤 경험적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고, 진단 그 장비, 진단 머신을 통해서 각각의 섹션마다 분사 패턴이라든지 분사 기준값을 체크해서 이상 여부를 확인하는 거죠.
장비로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.
네. 차량이 이제 시동이 꺼지고 재시동이 안 됐기 때문에 체크에 앞서서 엔진에 어떤 고장 코드가 기록이 돼 있는지 먼저 체크를 해봐야 돼요.
네, 자, 진단 장비 연결하고
엔진 쪽에 지금 시동 전에 연료 압력이 너무 낮고 타당하지 않다.
아까 엔진 압력 낮은 거 그 부분을 한번 더 체크를 해봐야 되는 건가요?
네, 그렇죠. 여기 보시면, 자세히 보시면 엔진 스타트 시 연료 압력의 그 압력이 낮다.
문제가 있네요.
그리고 이제 레일 압력의 모니터링이 엔진 스타트 시에 너무 낮아서 타당하지 않다.
그러면은 연료 압력이 낮다고 하는데 이게 좋은 징조는 아닌 것 같죠? 그죠?
이게 사실 좀 걱정, 그러니까 주행하다 꺼졌기 때문에 걱정했던 부분인데 좋지 않은 상황인 거죠.
그럼 어디에 문제가 있을 수 있다는 거죠?
고압 펌프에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있죠.
아, 알겠습니다.
네.
그러면은 한번 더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설트에서 나왔듯이 이제 인젝터에서부터 고압 펌프까지 하나하나 우리가 탈착을 해서 테스트기에 돌려서 실측 검사를 할 거예요.
차 시동이 안 걸려가지고 저렇게 뒤에서 앞뒤로 밀어서 차를 이동시키고 있습니다. 인젝터를 빼겠습니다.
안 되네.
바뀌네.
쉽지가 않네요. 지금 인젝터를 뽑고 그 다음에 고압 펌프를 지금 꺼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망에 쇳가루가 있는지 없는지 한번 자세히 살펴봅니다. 다행히 망에는 쇳가루가 없는 것 같네요.
연료 라인 이제 약품도 석션이 있어.
연료 필터를 지금 보고 있습니다. 열어가지고 안에 뭐 쇳가루가 있는지 보려고 하는 거예요?
쇳가루는 어차피 지금 뭐 연료 탱크에 많이 있었던 게 아니어서 필터는 교체를 하려고요.
음, 음,
아예 막 알루미늄 가루가 있어 먹은 거는. 깨끗하네. 이제 나중에 내부에서 고착되지 말라고, 이제 고착돼서 다음에 뺄 때 고착되면 굉장히 힘들고 잘못하면 뭐 엔진까지 드러내야 되는 경우도 있으니까 고착을 방지하기 위해서
음, 음.
지금 연료 필터를 교체하려고 하는데, 지금 보니까 아직 그 애프터마켓 제품이 공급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. 딜러 파츠로 갈고, 혹시 카트리지 방식인가 하고 열어보려고 그랬는데 카트리지 방식이 아니고 공급되는 것 자체도 이렇게 어셈블리로 공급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거의 마무리가 다 됐고, 아, 휘발유 냄새를 하도 맡았더니 속이 아주 그냥 안 좋네. 정희야, 요거 마무리하고 이제 에어 요거 조립하고 연료 집어넣고 air breathing하고 시동 걸어서 이제 최종적으로 테스트하면 어느 정도 마무리 될 것 같습니다.
예. 예. 예.
그래도 다행히 큰 고장은 없던 것 같아요.
뭐 일단 시동 걸어서 테스트까지 해야 뭐 일단 그런 거는 확실하게 얘기할 수 있고, 지금 현 상태로는 뭐 큰 문제는 하드웨어적으로 없어 보이니까 예, 좀 더 지켜봐야 되겠죠.
Breathing 하고 있어요. Air breathing, 에어 빼려고 연료 라인.
아, 안에 들어있는 에어들?
예.
지금 들어와 있는 에어를 빼고 있습니다. 시동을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누유가 되는지 뭐 체크해봤는데 지금 뭐 현재 이쪽은 누유 안 되고 이제 위쪽하고 연료 탱크 쪽만 확인하고, 연료 라인도 지금 뭐 누설되는 거 없고 일단은 고압펌프 쪽도 새는 거 없고 다 괜찮은 것 같아요. 예, 탱크 뭐 피팅도 지금 새는 거 없는 것 같아요. 일단 연료만 나중에 가득 넣고 탱크 새는 거 한번 확인만 하면 될 것 같아요.